71년이 되는 날이죠. 어디에 세워졌느냐? 시동리 293-1입니다. 그렇게 말하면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좀 쉽게 말하면 우리 박봉혜 집사님이 살고 계시는 그곳에 처음으로 교회가 세워졌고 1988년 2월 10일 날 이 자리로 이동을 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설립 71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시동제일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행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고 원하는 교회가 되어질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자, 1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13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그랬어요. 부딪힐 것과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라는 것은 의도적이든 의도적이 아니든 간에 형제들이 넘어지지 않게 행동하라는 거예요. 이 참 어려워요. 어떤 경우에는 내 의도와 상관없이 자기 혼자 자가발전해서 넘어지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데 어떻든 간에 거침이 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치는 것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어졌던 것이 뭐냐? 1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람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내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함이라.
자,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신 형제를 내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그 당시 로마 시대에는 우상 숭배와 황제 숭배가 가득했던 때예요. 그래서 고기라고 하는 것은요, 거의 다가 우상 제물을 일하는 거예요. 그런데 고기를 먹느냐 안 먹느냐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시험 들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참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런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사회 속에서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연약한 형제들의 마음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우리의 말 한마디와 우리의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기 혼자서 상처받는 사람, 아무것도 안 해 자기 혼자 상처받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지 않도록 조심하고 애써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우리나라에도 먹고 마시는 문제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 나오면서 술과 담배 문제로 우리 한국 교회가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형제들이 상처를 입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하는 술 문제는 나와요. 그런데 담배에 대한 문제는 나오지 아니하는데 성경에 보면 자극적인 음식을 먹지 말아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국이든 영국이든 경건한 사람들은 그 좋아하는 커피도 안 마셔. 그리고 고춧가루도 안 먹습니다. 왜요? 자극적인 음식이라고. 그런데 우리 한국 교회가 술과 담배를 금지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와보니까 그 당시 양반 상놈 문화가 가득할 때잖아요. 양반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뭐합니까? 긴 담뱃대 물고는요, 뻐끔뻐끔 뭘 피워요? 담배 피우고, 그리고는 담배 피우다가 심심하면 떡 털어놓고 그 다음에는 뭐 먹어요? 술 한 잔 먹고. 이래 가지고는 이 대한민국이 꼴이 안 되겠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금지했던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하면 뭘 먹지 말자? 술과 담배를 먹지 말자. 그래서 술, 담배를 금했어. 중국에 가봤더니 중국은요, 술, 담배를 먹는 게 아니라 뭘 먹어요?
마약?
마약을 그때 무지하게 먹은 거예요. 마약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마약 먹고 해롱해롱 하고 정신이 없는 거예요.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선교사들이 중국에서는 술, 담배 먹는 허락을 했어요. 그리고 뭘 금지했어요? 마약을 먹지 말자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교인들 가운데 그런 분들이 없겠습니다만은요, 새로 오시는 사람들이, 새신자들이 술과 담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술 담배 먹고 교회 나오는 게 낫습니까? 네? 술 담배 안 먹고 교회 안 나오는 게 낫습니까?
교회 나오는 게 낫습니다.
예, 나오는 게 낫겠죠? 예, 그것 가지고 우리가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중에 다 바꿔줄 수 있어요. 그리고 먼저 믿는 우리들은 술과 담배를 때문에 다른 식구들이 시험 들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좀 죄송한 이야기지만은 설교의 왕이라고 하는 스펄전 목사님 있습니다. 18세기 목사님이에요. 그런데 충격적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분이 심각한 골초입니다. 골초가 뭔지 아시죠? 뭐예요? 담배를 무지무지하게 많이 피워요. 무지무지하게 많이 피워요. 그래서 이 담배를 피우는데 담배 가게가 선전을 했습니다. 뭐라고 선전을 했는가 하면 뭐라고요? 앞에다가 프랭카드를 딱 걸었는데 스펄전 목사님이 피우는 담배를 사가는 가게. 스펄전 목사님이 우리 가게에 와서 뭘 사간다고? 담배를 사가는 담배집이다 하고 선전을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거기 가서 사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을 보고 난 뒤에 스펄전 목사님이 어떻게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사람들이 그 소식을 전했어요. 목사님, 그 담배 가게가 스펄전 목사님이 담배 사가는 가게라고 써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씩 웃으면서 이제 내가 담배를 끊을 때가 되었네. 아니, 왜 목사님 그 좋아하는 담배를 끊습니까? 그랬더니까 담배를 피우느냐 안 피우느냐는 상관이 없지만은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담배를 피우고 건강을 해치고 나 때문에 시험에 드는 사람이 생긴다 그러면 끊는 것이 마땅하네 하고 끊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우리가 거치는 자가 되어져서는 안 돼요. 여러분, 술, 담배뿐만이 아니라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 돈 가지고 내가 내 마음대로 먹고 마시고 즐기는데 너가 보태준 게 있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지라도 우리 예수 안에 사는 사람들은 내 돈 가지고 내가 먹고 마시고 즐기고 행동하지만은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거치는 자가 되어진다고 하면 그 일을 중단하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행동, 내 말, 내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향기가 되어지고 또 편지가 되어지고 그래야만이 다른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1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거룩함과 평안이라.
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느냐 마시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먹는 것에 너무 집착하는 분들이 있는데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만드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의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올바른 행동을 말하는 것이고요. 평강이 뭡니까? 평화를 말하는 것이고, 희락이라고 하는 말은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예수 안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 간에 형제를 살리는 일에 힘쓰고 의롭게 살고 평화롭게 살고 기뻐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우리 모두가 정말 먹는 것과 마시는 것과 말과 행동에 있어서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더욱 힘쓰고 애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는 18절 말씀입니다. 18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예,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뭐 하시는 자? 기쁘시게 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칭찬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칭찬받게 돼 있지요. 사람에게도 칭찬받는 자는 사람에게도 기쁨을 주기 때문에 칭찬을 받는 거예요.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초대교회가 7집사를 선택할 때의 선택의 기준이 있었어요. 그 기준이 뭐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뭐 듣는 사람? 칭찬 듣는 사람. 여러분, 칭찬 듣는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일 뿐만 아니라 칭찬 듣는 자라고 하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실수도 많았고 문제도 많았지만은 믿음의 사람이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럴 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이었을 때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셨고 그를 칭찬하셨고 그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을 주셨고 거기 자손에서 메시아가 태어나게 하셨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과 사랑을 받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칭찬 듣는 자가 되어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비난받으면 누가 비난받아요?
하나님이 비난받아요. 우리가 잘못한 거 별로 없어요. 자기들보다는 우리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조금만 좀 삐딱한 모습이 보이면 뭐라 그래요? 예수쟁이들은 저 모양 저 꼴이야. 그러고 누구 욕해요? 나를 욕하는 게 아니라 누구 욕해요? 하나님 욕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지면 누구, 하나님께 뭐가 돌아가요? 영광이 돌아가는 거예요. 영광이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되어지려고 그러면 우리는 칭찬받으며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칭찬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칭찬하는 게 중요해요. 사회심리학자였던 조지 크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칭찬클럽이라고 하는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칭찬클럽에 가입을 하려고 그러면 한 달 동안 예비기간이 주어져요. 한 달 동안 예비기간이 주어지는데 한 달 동안 뭘 하게 하는 거냐면요, 하루에 3번 이상 칭찬한 것을 기록하게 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3번 이상 칭찬한 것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검열받고 그것이 합격되어져야만이 뭐요? 칭찬 클럽에 들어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루에 3번 이상 칭찬하는 가운데 깨달은 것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칭찬받는 것도 행복한 일이지만 칭찬하는 것이 더 행복한 일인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행복하기 위해서라도 열심을 다해서 칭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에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받는 것도 좋은 것이지만은 받는 것보다 뭐가 더 복되다고요? 주는 것이 복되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행복하고 칭찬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가장 행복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 뭘 줄 수 있는 사람? 칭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니까 더 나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칭찬 듣는 자가 되어질 뿐만 아니라 칭찬하는 일에 더욱 힘쓰고 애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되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19절 말씀입니다. 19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함께 누가 서로 덕을
일을 힘쓰나니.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그랬어요. 여러분, 화평하려고 그러면요, 연약한 형제들을 이해하고 용납해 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비판하지 아니하고 이해함으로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줄 때에 화평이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어떤 마을에 두 집이 있었습니다. 한 집에는 자녀가 몇 명이고 나면 7명이에요. 한 집에는 자녀가 몇 명이고 나면 3명이에요. 그런데 자녀가 7명인 집에는 언제나 화평해요. 그런데 자녀가 셋인 집에는 매일 치고받고 야단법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가 셋 있는 아버지가 7명 있는 아버지에게 가서 물었어요. 여보게, 어떻게 하면 자네 집처럼 화평할 수 있는가? 우리 집은 항상 시끄럽고 말썽이 많은데 자네 집은 언제나 웃음이 있고 평화가 있어. 그랬더니까 뭐라 그랬어요? 우리 집은요 모두 못난 사람만 삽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인가? 내가 보기에 자네 집만큼 멋있고 아름다운 집이 없는데 모두 못난 사람만 산다니 그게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내가 하나 예를 들어 설명을 할게요. 우리 집에서 누가 컵을 깼어요. 그러면 뭐라고 말을 하는 것 하면, 아이고 미안하다, 내가 거기다 컵을 놔서, 아니 내가 잘못 들어서, 아니 내가 치웠어야 되는데, 다 누구 탓이요? 내 탓이요. 그런데 그러니까 무슨 잘못이 일어나도 다 어떤 사람 거기 내가 놔뒀기 때문에 잘못이고, 내가 거기 갔기 때문에 잘못이고, 내가 들었기 때문에 잘못이고, 다 이렇게 모자란 사람들만 있습니다. 그랬더니 세 자녀의 아버지가, 아, 우리는 컵을 깼다 그러면 왜 컵 여기 갖다 놨냐? 다 누구 탓이요? 예? 예? 너 탓이요. 너 탓이요. 내 탓이 아니고 너 탓이요. 하고, 그래서 싸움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화평하는 일과 덕을 세우는 건 거의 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화평한다고 하는 것은 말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말로만 되는 게 아니에요. 화평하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덮어주고 감싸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요, 그래요? 비판합니다. 앉았다 그러면 그분은 꼭 비판해. 그런데 그러면 그 비판하는 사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말을 할까요? 칭찬할까요? 예? 아니요. 다른 사람들도 그분을 상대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같이 어울리지 않으려고 그러면 뭐가 깨져요?
관계.
화평이 깨져요. 그리고 얘기하다가도 화평이 깨질까봐 만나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면 뭐라고 또 말합니까? 왜 나만 옆으로 시키느냐? 왜 나만 왕따 시키느냐? 왕따를 시킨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뭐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왕따.
왕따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분이 덕을 세웁니까? 덕을 세우지 못합니까? 덕을 못 세워요. 그분하고는 상대를 안 하려고 그래요. 덕이 없어요. 저분 다 좋은 것 같은데 뭐가 없다?
덕이
덕이 없다. 여러분, 믿음이 좋다는 말은 하나님과 사이가 좋다는 말이에요.
좋다.
믿음이 좋다는 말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사이가 좋아야 돼요? 나빠야 돼요? 좋아야 돼요. 근데 나는 믿음 좋다 그러는데 동네에서 싸움 대장하는 사람이 가끔 있어요. 우리 교회는 말고요. 먼저번 교회에 그런 분이 있었어요. 말은 틀린 말 안 해요. 오늘 처음 나온 교인 보고 뭐라 그래요? 교회에 나왔으면 십일조 해야 된다. 틀린 말이에요? 틀리지 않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통할까요? 안 통할까요? 그분이 교회 안 나와. 그러면 안 나오면 뭐라 그래? 안 나와. 십일조 하기 싫어서 교회 안 나오면 지옥 간다? 여러분, 덕을 세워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화평과 덕을 세우는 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내가 화평의 사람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내가 정말 덕을 세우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더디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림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자, 오늘은 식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무너진다고 하는 반대말이 뭘까요? 세우는 거예요. 세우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음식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뭐냐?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지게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자가 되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이 뭐냐? 여러분, 사도행전 20장 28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자기 피로 세운 것이 뭐다? 교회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교회를 무너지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너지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지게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거칠은 자가 되지 않아야 되고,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지 아니하는 자가 되어지기 위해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기쁨을 주고 칭찬을 받는 자가 되어지고 화평과 덕을 세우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덕을 세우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면 안 돼요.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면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뻐하게 한 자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기쁘심을 받는 자가 아니고 칭찬을 듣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교회의 사명 구원 사역이에요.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지게 하는 것. 구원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고 구원 사업을 세우는 자가 되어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구원을 얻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12장 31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받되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받는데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성령을 훼방하는 죄가 뭘까요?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것을 방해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되어지는 일에 협력하고 돕고 함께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원하시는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더욱더욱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